문제에 관해서 정리하게 되면은 b는 단위행렬 마이너스 a가 되고 b제곱은 2 마이너스 2a 플러스 a제곱이 돼서 대입하게 되면은 2a 마이너스 단위행렬이 되고 a는 다시 써보게 되면 2 마이너스 b a 플러스 a 마이너스 2라고 해보게 되면 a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b가 돼서 a 마이너스 b가 되니까 기역번은 요걸 통해서 요걸 이끌어낼 수가 있네. 그래서 기역번은 괜찮고, 니은번은 이게 켈리 해밀턴으로 생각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0 단위 행렬 이렇게 생긴다고 하면 그러면은 1, 1, 2, 0, 0, 0이라고 해도 요 켈리 해밀턴이 만족하게 되고 실제로 얘를 2, 0, 0, 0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이거가 성립을 하지. 두 배인 게. 그래서 얘는 갈래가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틀린 거지. 켈리 해밀턴을 좀 이용해서 갈래를 찾았고 디귿번에 보면 얘를 A를 이렇게 곱하게 되면 AB가 A제곱이 되네. A하고 A제곱이 같다는 거네. 마찬가지로 B를 곱하게 되면 B제곱하고 B가 같다는 거고. 그러면 위에 거를 위에 것처럼 A제곱은 A라고 하면 A제곱은 마이너스 A는 0이니까 이거를 켈리 해밀턴을 이용해서 써보게 되면은 1, 0, 0 이걸 A라고 하고 이제 B를 0, 1, 0, 0 이라고 하면은 얘야 요게 A, B 그리고 0, 1, 0, 0, 1, 0, 0, 0으로 하게 되면은 이거에 얘는 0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할까? 1, 1, 1, 1 이렇게 1, 1이 되고 1이 되고 1 그리고 1 이렇게 되고 여기는 2 해서 이 결과값이 달라지는 갈래를 이렇게 또 이용해서 찾을 수가 있네. 그래서 답은 이제 기역이 되는 거지.